2025년 6월 30일 조국 전 조국혁신당 대표가 경기도 의왕시 서울구치소에 출석하는 장면입니다. 자녀 입시 비리 혐의로 징역형이 확정된 그는 자신의 구속을 돌아보며 깊은 생각에 잠겨 있습니다. 조국은 옥중서신을 작성하며 그의 과거 정치적 경험과 현재 상황을 반영합니다. 그는 친윤 정치검사에 대한 문책을 강하게 촉구하는 내용의 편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편지의 첫 문장에서 조국은 윤석열 전 대통령을 검찰 독재의 수장이라 표현하며 그의 검찰총장 시절 행동을 비판합니다. 그는 윤석열이 민주헌정을 무너뜨리기 전에 어떤 역할을 했는지 설명합니다. 조국은 검찰총장 시절 윤석열이 검찰권을 오남용했다는 주장에 대한 이유를 설명합니다. 그는 이러한 오남용 덕분에 그가 대통령이 되었다고 강조합니다. 그는 자신의 편지에서 정치검사들이 여전히 윤석열을 충견으로 부르며 그를 위해 충성을 다하고 있다고 표현합니다. 정권이 바뀌었지만 이들이 여전히 권력을 쥐고 있다는 점을 지적합니다. 조국은 정치검사들이 향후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예측을 담았습니다. 그는 이들이 자신들의 스타가 된 윤석열을 따르며 이후 징계를 받을지도 모른다고 말합니다. 편지에서 그는 심우정 총장에 대해 언급하며 그가 보수 정치를 따르기 위해 새로운 길을 모색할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이는 정치검사들의 미래를 암시합니다. 조국은 수사와 기소 분리 법안에 대해서도 언급합니다. 이 법안이 통과되더라도 검찰은 최소 1년간 현재의 권한을 유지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그는 윤석열의 법적 상황을 언급하며 그의 헌법재판소의 파면과 법정 출석 가능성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이는 그가 검찰권 오남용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우려는 의도를 보여줍니다. 조국은 검찰개혁을 추진하는 데 있어 정치검사들이 저항할 것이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그는 그들에게 책임을 물어야 한다고 강하게 주장합니다. 그의 편지 마지막 부분에서 조국은 이재명 대통령을 언급합니다. 그는 이재명 정부가 검찰 개혁의 성과를 잇고 한계를 극복하길 바라는 마음을 표현합니다. 조국은 정치적 권력의 변화와 그에 따른 검찰의 역할 변화를 이야기하며 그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각종 갈등과 비극을 암시합니다. 각 장면은 조국의 감정과 생각을 반영하며 그가 처한 상황의 비극을 드러냅니다. 정치적 압박 속에서도 그는 자신의 목소리를 내고자 합니다. 조국 전 대표의 서신을 통해 우리는 한국 정치의 복잡한 양상과 정치 검사들의 행보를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이는 현대 한국 사회에서의 권력 다툼을 상징합니다. 편지의 전반부에서는 조국의 정치적 고난과 그로 인해 빚어진 상황들이 담겨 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개인의 이야기가 아니라 사회 전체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검찰 개혁을 통해 한국 사회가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이는 그가 정치적으로 어떻게 변화하길 원하는지를 나타냅니다. 조국은 검찰과의 갈등을 통해 새로운 정치적 질서를 구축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심도 깊은 통찰을 제공합니다. 편지의 마지막 문단에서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이재명 정부가 과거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를 바라며 그는 그들의 성공을 기원합니다. 조국의 이야기는 그가 개인적으로 겪고 있는 고난만큼이나 한국 사회에서의 정의와 변화의 필요성을 외치는 소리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조국의 옥중서신은 단순한 정치적 메시지를 넘어서 민주주의의 기준과 방향성에 대한 고찰을 요구합니다. 우리는 이 편지를 통해 더 나은 사회를 위한 논의를 이어가야 합니다.